어, int stream이라는 것도 이렇게 존재하는데 int stream에 어, range 어, 일부터 십일까지 하고 요거를 forEach 돌려서 그 안에 있는 요소를 각각 뭐 할 거냐면 출력할 거예요. 어, 이렇게 하면 System out에서 출력해줘요. range라고 하는 거는 일부터 십까지 요거 미만까지 가서 하는 거고 forEach는 아까 그 forEach예요. 근데 이걸 이렇게 뭐죠, 우리 forEach 쓴다고 하면은 어떻게 썼었나요? int e는 지금 range가 이- 이렇게 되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십일 뭐 이렇게 되겠잖아요. 어, 이렇게 문법은 틀렸지만 어, 요렇게 돼 있는 거에서 이거에 일을 출력해라 라고 하는 이런 forEach 문이에요. 그 forEach 문이 이렇게도 쓰여요. 어, int stream, 그러니까 stream 문법이라는 건 알려줘야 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있고요. 아, 이거 이건 틀린 문법이니까 네, 참고로만 보시고. 이제 뭐 똑같은 건데 요 요거 부분을요. 음, 어, 이런 문법도 존재해요. 같은 거 하는 건데 좀씩 다르죠. 예. 이 땡땡 <laughs> 예. 완전 지금 번외하는 거예요. 심화이기도 하고 완전 책 막 저 맨 끝에 막 우리 잘 안 보는 그런 느낌. 어. 아, 한번 보세요. 네, 이런 것도 있다. 아, stream이라고 하는 거다. 아. 자, int 배열에서 한번 아, 일부터 구 정도 십까지 그래도 그냥 만들어 볼게요. 이 십을 음, 내가 저거 하고 싶어요. 전부 다 이씩 곱해 줄 거예요. 그러면 for문해서 어, 각각의 요소들을 찾은 다음에 그 요소들을 이를 곱해주는 거는 아, 이거를 쓰려면 인덱스를 찾아야 되겠네요. 인덱스를 찾읍시다. 그러면 어쩔 수 없네. arange의 length까지 가서 i가 이렇게, 그 다음에 i plus plus arange i에다가 곱하기는 이 이렇게 쓰게 되면은 이제 음, 우리 arange가 그런 다음에 또 for문으로 풀어야 되죠. 어, int e는 arange의 어, sysout e 이렇게 하면 어, 이것들은 조금 빼고 다시 어, 이 곱해가지고 딱 나오잖아요. 어. 그다음에 이런 방식으로 내가 기존에 일부터 십까지 일씩 증가하고 있는 배열을 이씩 돌리고 이씩 곱해서 돌리고 어, 쫙 출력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음. 이것도 stream으로 가게 되면은 음, result arrays 점 stream 해서 여기다가 아 새로운 거 하나 이렇게 놔야 돼요. 뭐죠? 이거 요거 일이라고 할게요. 새로운 걸로. 어, 그리고 여기다 넣어야 돼가지고 stream에다가 이제 이걸 넣는 거예요. 여기 넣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매핑을 해요. 매핑을 하는데 요 e를 갖다가 e를 갖다가 뭘 할 거냐면은 e에 곱하기 이를 냅니다. 아, 요, 요게 일단은 편하겠다. return을 하는데 뭐를 return할 거냐? e에 곱하기 이를 해가지고 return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닫아주고 닫아주고 해서 toArray까지 나오면은 요 요거의 결과를 보려면 rs에서 어, sysout e 하면 나오죠. 그래서 요거가 아, 위에 거랑 똑같은데 음, 그 안에 있는 요소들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E가 element의 약자예요. 보통 그래서 E를 쓰는 건데 요거 E 안 써도 돼요. 근데 보통 stream을 E 쓰더라고요. 그래서 E 쓰고, 그러니까 에이원 지금 현재 요거죠. 에이원에 있는 거를 여기다 넣었죠. 넣은 다음에 각각의 요소들을 어떻게 한다? 이씩 증가시킨다. 그런 다음에 그거가 된 것들을 다시 약간 배열로다가 다시 엮어줘야겠죠? 한번 풀어 헤쳐서 만들었으면 이런 걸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이거 똑같은데 여기 return 부분을 이렇게 좀 지우고 이렇게 해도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 요 화살표 해가지고 하는 거 있죠. 이게 어, 자바스럽지는 않아요. 어, 워낙 이런 문법이 자바스크립트에서 너무 자주 잘 쓰여서 가지고 온 것 같더라고요. stream 하면서 어쨌든. 그래서 요거 위에 거랑 얘랑 똑같아요. 이게 좀 개발을 많이 했다 그러면 stream이 어느 순간 편해질 것 같지 않아요? 한 줄로 쫙 이렇게 하는 건데 어차피 이렇게 해야 될 거 그냥 쫙 써버리고 끝내지. 어. 그 다음에 사실 요것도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이렇게 forEach로 내가 열어볼 수 있는데 현재 지금 rs를 열면은 rs는 주소를 가르쳐 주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arrays의 toString해서 이렇게 rs를 빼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toString이라고 하는 거 우리 한번 했었잖아요. 얘가 원래 있었어요. Object라고 하는 놈이 있어서 그래서 얘를 array로 제가 지금 만든 다음에 거기에 method 쓰는데 rs 이 친구 넣었어요. 그러니까 뽑아주는데 string으로 다 뽑아내주는 거예요. 하나하나 빼는 거 귀찮잖아요. toString이 그걸 다 해주는 거였잖아요. 그렇게 쓰는 건데 이렇게 쓰면 또 더 줄 수 있죠. 마구잡이로 있죠. 막 짝수도 있고 홀수도 있는 그냥 그런 배열이에요. 요런 걸 해봅시다. 배열 요소에서 홀수를 없앤 후에 곱하기 이를 시켜요. 아, 배열의 요소에서 홀수를 없애고 그 다음에 각 요소에 곱하기 이를 합니다. 이를 한 새로운 배열 출력. 어, 지금 우리 계속 비슷한 느낌이잖아요. 어, 거기서 살짝 더 가미를 해줘 봅시다. <clears throat> 홀수를 없앤 후에 하는 거예요. 자, 요거 해보려면은 어, 한번 순회를 돌리시죠. 일단 생각이 드시죠? 그러면은 음, 어, 다 돌리는 게 낫겠죠? 좀 편하겠죠? 어. 어레이 투의 length까지 돌리면서 뭐를 하면 됩니까? 홀수 빼는 거 식. 홀수 빼는 거 식 기억나시죠?
아마 음, 음,
어, 홀수를 빼야 되니까 뭐 이로 이로 안 나눠지는 거가 홀수겠죠.
음,
어, 뭐 삼으로 나누셔도 되고 뭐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로 나눴을 때 맞으면 짝수니까 홀수를 없애야 되니까 이가 아닌 경우, 어 잠깐만 잠깐만, 이인 경우, 아, 짝수만 데리고 가면 되네. 아, 그죠 그죠.
없앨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 그, 저- 그러니까 뭐를 하고 싶은 거냐면 그냥 요- 새롭게 만들려고 result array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아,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그 array가 음, 음?
어, 너무
이러면 넣기가 좀 어려운데? 음, 이러면 좀 넣기가 어렵다. 아, 아예 제가 다른 방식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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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int 뭐를 하나 할 거냐면 array의 length를 하나 이렇게 구할 거예요. 뭐야 이거? 왜 왜 안 되지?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아, for문에서 그 우리 foreach문으로 씁시다. 그러면은 여기서 if 해가지고 이를 내가 어, 이로 이렇게 해서 홀수번을 찾았을 때, 아니다, 짝수를 찾고 있잖아요. 짝수 넣으면 되죠. 이때 rs 어, array length를 일씩 증가시킬 거예요. 음. 그러면 지금 이 for문이 끝나고 난 뒤에 이 rs length는요, 이 rs length가 가지고 있는 거는 어, 여기에서 짝수만 딱딱 뽑아낸 그 길이겠죠.
네.
그 길이만큼 새로운 배열을 생성하면 되겠다.
음,
요겁니다. <laughs> 요거 되겠죠. 그러면은 새로운 길이로만큼 만들었으니 이제 내가 해줘야 될 거는 각 요소에 저 곱하는 거 해야죠. 음. 자, 각 요소에 곱하는 거는 어, 이게 홀수일 때 음, continue 하고 else에서 rs arr에 어, length는 n. 음. 음? 음? 곱하기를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나? 아, 지금 넣으려고 한 게 저거거든요. 여기 있는 요소들을 이제 넣어야 되잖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맞나요? 이거 다시 돌렸죠, array. 어, 그래 n은 다시 돌잖아요. 전체를 전부 다. 전체를 전부 다 돌고 있는데 그 와중에 홀수를 만나는 거를 체크했잖아요.
네.
어떻게 해요?
다시.
다시 올라가. 어, 홀수 너는 할 게 아니야. <laughs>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제 짝수를 만나게 되는 else에서 짝수라고 하는 그 숫자잖아요. 이게 곧 이거는 어, 짝수를 넣는 거죠, 일단. 어디다 넣고 있어요? rs length에 지금 이렇게 넣으면 안 되고 저기 제가 여기다 하나 빠뜨렸다. rs array index라고 하는 거에다가 처음에 마이너스 일 넣고 이렇게 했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 처음에 들어가는 거 영 들어가죠. 얘가 먼저니까 플러스 플러스가. 여기는 이제 영부터 시작해가지고 짝수를 넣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이가 딱 맞아 떨어지는 건 이렇게 체크를 했기 때문에 길이가 맞아 떨어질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에 저희가 담겼잖아요. 어, 드디어 그게 담겼죠? rs array에 짝수가 담겼으니까 이제 한번 또 for문 돌려가지고 짝수에 있는 거에 곱하기 이를 해주면서 다시 넣어주면 되겠죠? 곱하기는 이 해서 넣으면은 아, int 어, 지금 i i가 빠졌던 거고. 네. 아이고, 멀리 놨다. <laughs> 아, 자, 이가 사가 되죠. 팔 되죠. 육, 십이 됐죠. 그 다음에 칠백, 백사십사 됐고요. 잘, 잘 뽑혔어요. 네, 됐습니다. 그래서 와우. <laughs> 자, 배열에서 홀수 없애고 하는 게 이렇게 복잡할 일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할, 이렇게밖에 못해요. 그죠? 아.
계속 간편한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최대한 forEach문 쓰면서 뭐랄까 좀 변수들을 활용을 했죠. 인덱스 변수, length 변수 계속 써서 그 크기도 맞추고 이만했던 크기를 맞추고 그거에 맞게끔 딱 넣어주고 뭐 이렇게 하는 거였죠. 어. 자, <laughs> 요거 다시 자, 요런 요거 내려와서 array 쓰리로 해가지고 어, int rs array 투는요 arrays의 stream array 쓰리 넣어주면 되죠, 우선은. 그 다음에 뭐를 할 거냐면은 필터 할 거예요. 필터에서 e는요 어떻게 걸를 거냐면 e에서 이를 나눴을 때 영이 되면은 그것만 넣으라는 거죠. 그런 다음에 매핑을 해서 어, e를 매핑할 건데 다만 여기서 또 e가 곱하기 이를 시킬 거예요. 나머지는 to array로 해가지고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어, arrays의 toString rs array 투는 결과는 어, 같다. <laughs> 음, 필터 이런 데서 한 번씩 사실 이렇게 줄바꿈 해주기도 합니다. 이게 보기 편하죠. 그래서 우리가 <laughs> 예산 array가 한 줄로 끝나요. <laughs> 대박이죠. 어. 음, 이거 배열 썼잖아요. 그 array list의 그 result를 보기 위해서 저희 이렇게 했어요. 이거는 그냥 배열이죠. <clears throat> 아무래도 배열을 쓰다 보니까 이런 역할이 필요했단 말이에요. 길이도 맞춰야 됐고. 이거보다 좀 더 편한 거가 떠오르지 않으셨어요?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요, 요애는 알아서 증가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 어, 이걸, 이걸로 가면 어때요? 어. 그래서, 저기, 어, 뭐죠?
리스트 어? list integer로 받으면 되죠. 숫자니까 integer 받고 요거가 이제 예를 들어 array array 그 결과물인데 결과물에 지금 사 번이라고 합시다. 숫자 맞춰서 그냥 어. 사 번은 new array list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array list로 한번 다시 한번 풀어봅시다. <laughs> 요게 버전 한 삼 정도 되려나요? 어. 적어볼까요? 얘가 버전 이, 얘는 버전 일. 버전 일 엄청 길죠? 이 짧고. array list는 좀 더 낫겠죠? 네, 해보죠. 자, for문에서 음, array 사를 돌려요. 돌리는데 만약에 n이 짝수래요. 그러면 짝수만 뭐 해주면 돼요, 이제? 넣어주면 되죠. 그러니까 길이를 내가 조절하지 않고 알아서 이렇게 조절이 되는 건 상당한 메리트예요. 이러면 되잖아요. 그럼 뭐 홀수를 뭐 체크해서 그만큼의 뭐 길이를 구해서 뭐 아, 그럴 게 없는 거예요. 어차피 얘는 add 하면 알아서 들어갈 놈이라 아주 편하죠. 그러니까 이게 끝나고 났으면 이제 어, 그 각각의 요소들에 가서 저거는 해줘야죠. 이때 이때 array list는 사이즈로, length가 아니라 사이즈였어요, 그죠? 사이즈로 길이를 구한 다음에 어, 요 array array 포 음, 좀 get으로 하면은 i를 갖죠. 어, 곱하기 이를 하고 이걸 뭘로 받을 거예요? int int new value 정도로 해서 받고 그러면 저는 array 아 이거 이거 한꺼번에 하는 거 있죠? set 있죠, set. 그냥 set 합시다, set. 이거 뭐였냐면 우리 set 했을 때 여기다가 인덱스 넣고요. 그 다음에 뭐였죠? 알에스 포에 점 get 해가지고 i 받은데 그거를 곱하기 이에서 넣어요. 아, 한 번에 갈 수 있잖아요. set 하면은 싹 다 바뀔 거고 요거 이제 어, 프린트에서 어떻게 빼더라? 마찬가지로 arrays에 toString 하는데 아 어, array는 바로 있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rs array 포에 toString으로 넣어서 빼면은 음, 안 빠지네. 아, 역시 array로 빼야 되나 보다. arrays toString result array 포.
아, 요거가 요거가 저게 되는구나. 아, 그냥 빼도 됐던가? 아, 그냥 빼도 됐었네요. ArrayList가 좀 기능이 있어가지고 됐죠? 아, ArrayList 버전. 오케이. <laughs> 아, ArrayList를 좀 또 가장한 버전 사. 아, 뭡니까? 새로 하나 또 만들어야 되는데 이번에 오입니다. Stream을 쓸 거예요. 자, stream을 쓰는데 이번에 넣어야 될 게 array 사를 넣으면 되죠. 현재 아 현재 array 사 어. 맞죠? 새로 뭐 만든 거 없죠. 그럼 여기서 이제 점 찍고 필터 해요. 필터 걸러줘야 될 게 뭡니까? 짝수 걸러야 되죠. 짝수만 딱 걸러주세요. 그 다음에 map을 하죠. map해서 또 이 곱해줘야죠. 그런 다음에 이게 ArrayList에다가 넣으려고 할 때는요. 아, 이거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고자 한 게 사실 int가 아니고 정확하게는 뭐를 하려고 했냐면 이렇게 하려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요거 하려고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음. 그러면은 얘는 위에 거 stream은 int형 배열인데 얘로 array는 그 저거잖아요. 리스트잖아요. 그래서 요건 좀 달라요. 그래서 컬렉터 어 collectors하고 to list 하면은 돼요. 뭐 이런 이런 방식입니다. 음?
Collector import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collectors가 아니었나? collect to lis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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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빠졌다.
Boxed. 뭐 이게 이, 이거는 그냥 그냥 보, 보는 거예요. 보는 거. 자, 그래서 boxed 붙이시면 돼요. Boxed. 됐다. <laughs> 이- 이게 stream이랑 비슷한데요. 요거는 보시면은 filter map하고 toArray 요거로 충분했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int 배열이라 그래요. 지금 밑에서 준 거는 이거는 지금 리스트에다가 주려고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리스트형으로 좀 만들어줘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다르게 엮어줘야 돼요. 단순히 그냥 to array로 안 된다 정도만 아시면 돼요. 다양한 다양한 그 배열이었고 그 stream을 또 봤는데요. 이걸 포함해서 간단하게 예제도 한번 풀어봤네요. 어, 여기까지.